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더올사주타로의 더올입니다. 오늘은 복이 들어오는 북어 다는 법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이 북어를 다는 법입니다. 잘 마른 북어인데요. 입이 잘 벌어져 있고 눈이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 북어는 주로 어떤 때 다냐면은 예전에는 장사집이나 이렇게 보면 다들 북어가 달려 있고 심지어 집안에도 이제 북어를 달아놓으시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, 지금은 이제 그 안택고사, 뭐 개업고사 이런 거를 가도 보면은 뭐 돼지머리를 세우고 뭐 고사를 잘 지르고 하는데 북어는 안 달아놓고 <laughs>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일을 하면은 끝까지 마무리를 잘해야 된다. <laughs> 북어는 사업대감, 장사대감, 영업대감 이렇게도 볼 수 있고, 집에서는 뭐 수문장 대감이다, 뭐 복대감이다, 잘 지켜주는 대감님입니다. 그래서 그냥 북어라고 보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이 북어를 바르게 잘 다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. 이제 북어를 다실 때는 일반적으로 보살님들 북어 다실 때 어떻게 다시냐면은 이렇게 10,000원짜리 3장을 준비를, 뭐 10,000원짜리든 1,000원짜리든 3장을 준비를 해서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요. 이렇게 말아갖고 이렇게 이제 입속에다 이렇게 북어 입속에다 이렇게 넣습니다. 이렇게 넣는데, 자, 이것도 틀린 방법은 아닙니다. B라고 보면 돼요. 근데 A 방법이 있습니다. A로. A는 이렇게 10,000원짜리 3장이 있으면은, 자, 요거를 이렇게 잘 간추려서 이제 접습니다. 이렇게 반을 접고, 여기서 이렇게 한 번 또 접습니다. 이렇게 딱 잘 반듯하게 이렇게 딱 잘 접고, 그 다음에 한 번 또 접습니다. 이렇게 또 접고, 그럼 나름 좀 이제 힘이 딱딱 이렇게 잡혀 있어요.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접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번 더 접으면은 이제 요런 모양이 나옵니다. 이렇게 이제 이렇게 빼죽한 모양이 나와요. 이런 상태에서 꽉 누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입속에 넣는 거예요. 북어 입속에 넣는데, 이제, 요 정도, 요 정도 보일 듯 말 듯, 이렇게 정면에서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게 보일 듯 말 듯. 이게 이것도 사업장이나 이런 데 보면 또 누가 와서 꺼내갈 수도 있으니까 좀 이게 높은 곳에 잘 달아 놓을 수 있으면은, 이제 좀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좀 위험하다 싶으면 조금 더 집어넣으세요. 자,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방향이 더 중요합니다. 북어를 다는 방향. 방향은 두 가지 원칙에서 다는데, 하나는 <clears throat> 머리가 안으로 들어온다. 그러니까 복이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. 밖으로 나가면 안 된다. 안으로 들어온다. 그 다음 또 한 가지는 동쪽을 향한다. 머리가 동쪽을 향한다. 이게 동서남북이죠. 어느 위치에서든 이게 동. 그럼 이렇게 동쪽이 이쪽이면서 이게 안으로 들어오면 이 방향이 최고 좋은 방향이겠죠.
그렇게 해서 만약에 둘 다 하기가 좀 곤란합니다. 동쪽이 안 됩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? 무엇을 우선으로 합니까? 하면은 방향이 머리가 안으로 들어오는 거, 동쪽보다 안으로 들어오는 게 우선이다. 복이 들어와야 되니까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실을 잡고, 이렇게 해서, 자, 이렇게 하면은, 이렇게 잘 하면은, 북어가 이렇게 딱 됩니다. 이게 구멍이 딱 이렇게 이제 실구멍이 이렇게 제 손가락 넣은 다리가 이렇게, 그러니까 이제 못이나 이런 걸 해서 구멍이 딱 되고, 이 북어가 지금 상당히 안정적이죠. 이게 딱 이렇게 딱 해갖고 안정되게 딱 걸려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게 편안하게 이게 좌정을 잘 한다는 거죠. 좌정을 잘 해야 이제 손님을 잘 모시고 이렇게 들어온다. 그래서 사업 대감입니다. 집에서는 복대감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제 이 북어를 저도 이제 이 보살님께서 좀 와서 스님이 와서 해주십시오 하는데, 제 거기까지 <laughs> 이렇게 가서 할 만큼 시간적인 여유가, 하루를 이렇게 할 만큼 여유가 안 되고, 예전에는 제가 좀 많이 했던 일이에요. 했던 일인데, 이제는 제가 조금 이제 상담이나 이런 걸 통해서 절도 운영할 수 있고 좀 안정이 되니까, 자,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제가 할 일이 아니고, 이제 또 무속인 분들이나 이게 또 거기에 이렇게 하시는 분들께 하시는 일이니까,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알려드리는 거고요. 또 그리고 이제 집에서들 여러분들 이렇게 직접 하시는, 집에서도 동지 때나 입춘 때나 아니면 그 이후에 좀 더 지나서 라든가 이렇게 해서 지금 당장 오늘 해도 됩니다. 이제 보시고 내일이라도 준비해서 하시고 또 다시 돌아오는 동지 때나 입춘 때 다시 하시면 되니까, 해놓으셔도 나쁠 건 없어요. 절대 탈나고 나쁠 건 없으니까 이거 모셔놨다고 해서 또 음식 이렇게 하고 그런 거 아니고 그냥 딱 이렇게 그냥 딱 해놓기만 하면 돼요. 그러면 되니까, 복을 받는 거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좀, 집에서도 준비해서 하시고, 또 이렇게 한 다음에 개업식 할 때는 이렇게 한 다음에 돼지머리도 갖다 놓으시면 좋고, 시루떡 좀 준비하고, 그 다음에 과일 한 3가지 놓고, 막걸리 한 잔 놓고, 막걸리 한 잔에 막걸리 3잔 놓고, 이렇게 해서 그냥 적당하게 절하고, 또 안택경이나 아니면 명당경, 안택경은 좀 길고 한데 인터넷 치면 다 나와요. 명당경, 불설 명당경 이렇게 하고 나오니까 그거 한번 읽어주면 돼요. 그냥 <clears throat> 특별히 어려운 거 아닙니다. 그리고 상황적으로 좀 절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또 화엄경, 약찬게, 반야심경 이런 것 좀 해주면 좋겠죠. 근데 이제 천수경은 조금 이제 거기에 있는 계신 신들이 떠날 수가 있어요. 떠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귀신, 대감님들 다 이런 분들이 떠날 수 있으니까 천수경은 조금 이제 고사할 때 안 하는 것도 괜찮다. 물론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렇게 좀 추천드리고 싶진 않네요.
뭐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, 예. 자, 그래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하고, 이제 다음에 신기에 대해서, 나는 신기가 얼만큼 있나, 신기란 도대체 무엇인가, 예. 신기가 좋은 것인가 나쁜 것인가, 예. 이 끼가 있는 사람이 아니냐 하는 거에 대한 영상을 바로 준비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, 알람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